원성진 선수가 일단 실리에서 앞서고 있기 때문에 사실 먼저 그 실리를 차지한 다음에 디펜스로 이제 그 경기를 하는 커제가 지금 초반에 완전히 작전을 실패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장면인데, 여기서 커제가 이거를 지금 뒀거든요. 예, 여기를 막은 거는 일단 이 한 점을 잡아놔야 된다. 만약에 이거를 안 두고 지금 어설프게 지금 다른 데를 만약에 이런 데 사실 굉장히 좋은 자리인데 여기 두면은 이거 막았을 때 모양이 너무 무너지는 거죠. 뭐 거의 이런 식으로 지금 받아야 되는데 이거 두면은 여기 찌르고 이거 막아버리면 모양 자체가 완전히 뭐 집 모양은 다 상실하는 거고 흑의 자세가 너무 좋죠. 그러니까 이거는 도저히 견딜 수 없다. 이제 이렇게 보고 여기서 이거를 이제 잡았습니다. 잡으니까 원성진 선수가 이걸 나가서 그냥 우지끈 끊었어요. 아예. 예, 이거는 그냥 박살을 내겠다는 얘기죠. 축이 안 된다. 이게 뭐 지금 축이 안 되니까 이게 축이 안 되죠. 이게 호구 자세가 되니까. 그러니까 이 끊는 순간에 지금 원성진 선수는 커제가 대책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완전히 이거 박살을 냈다 뭐 이렇게 본 건데, 자, 10월 달에 다들 이제 궁금해 하시는데 원성진 선수가 지금 이거 끄는 상황에서 지금 커제가 이제 어떻게 받아야 될지 왠지 고민되는 장면이긴 한데, 10월 달에 커제가 삼성화재배 우승하면서 그냥 완전 날랐잖아요. 거의 뭐 11월 초까지 그냥 이어졌는데, 커제가 이 완전 기록을 어마어마한 지금 기록을 보여주고 있어요. 뭐 다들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만 커제가 지금 우리나라 신진서 선수가 지금 새 역사를 쓰는 것만큼 커제도 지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요번에 11월 달에 11월 5일 날 나온 그 중국 랭킹입니다. 중국 랭킹은 11월 5일 날 발표를 하는데, 커제가 1등인 거는 뭐 계속해서 지금 2년 연속 계속 1등인데 2774점이에요. 이 랭킹 점수가 중요한데 이 커제 랭킹 점수 2774점이 2004년 12월 달에 구리가 중국의 랭킹 1위가 된 다음에 여태껏 점수 최고의 점수가 2773점이었는데 이걸 지금 16년 만에 경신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 역사상 가장 중국 그 랭킹 점수가 높았던 선수가 구리의 2773점인데 이게 16년 만에 이제 커제가 1위가 된 거죠. 그러니까 구리가 당시에 얼마나 이제 중국에서는 확실한 1위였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인데, 오늘 커제가 이제 두고 또 양딩신이 박정환 선수하고 두는데 박정환 선수하고 두는 양딩신은 지금 3위예요. 이 구찌아오 다음입니다. 그러니까 구찌아오한테 지금 밀려난 이유가 구찌아오가 이제 9월 달에 벌어졌던 CCTV배 우승을 하면서 커제 이기고 우승하면서 점수가 엄청 올라갔죠. 중국은 그래서 지금 커제, 구찌아오, 양딩신인데 실제로 구찌아오가 요즘 세계대회 성적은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느낌상으로만 본다면 체감 온도는 커제, 양딩신, 판팅이가 거의 뭐 3강 체제 같은 그런 느낌이 요즘 많이 드는 상황입니다. 커제의 점수가 이제 뭐 계속해서 고공 점수를 찍고 있는데 뭐 그 이유는 지금 세계대회 우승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사실 커제가 잘 두는 건 사실입니다.
자, 원성진 선수 끊으니까 커제가 여기서 이걸 붙였는데 이 수가 맥점이에요. 여기가 원성진 선수가 생각을 못했던 것이 아닌가 싶은데 이거는 이렇게 되면 축이 됩니다. 요수로 인해서. 그러니까 여기를 젖히는 거는 이렇게 바꿔치기가 되는데 요 빵따냄하고 이 빵따냄은 지금 결정타를 날리려고 둔 건데 이걸로 이렇게 바꿔치기 되면은 이거는 흑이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이제 실전에 늘어서 이제 붙여가지고 요 석점을 잡자고 나온 거죠. 그러니까 원성진 선수의 얘기는 이거 석점을 이렇게 잡으면 여길 둘 때 이렇게 넘어서 실리로 지금 앞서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20대 때 원성진은 원펀치라 그래서 굉장히 강력한 바둑을 뒀었는데 30대의 원성진 선수는 거의 실리파로 변형된 거죠. 근데 전투형 실리파라고 봐야 돼요. 예, 뭐 이런 식의 기사가 대표적인 선수가 이세돌 구단인데, 이세돌 구단은 이제 굉장히 난전을 즐기는 스타일이고 부분전에 강한 건데 원성진 선수는 그보다는 좀 실리에 더 가깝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커제가 이런 스타일이 싫은 거죠. 실리파면서 전투를 잘하는 선수가 이 커제 선수의 어떻게 보면 가장 천적이 될 수 있는 선수들이라고 봐야 되겠어요. 자, 예, 여기 지키면서 지금은 이제 타협을 했는데 요 돌을 안 버렸죠. 커제는 이거 버리면 낙이 없다고 본 건데 이 석점머리를 두들기면서 바둑은 원성진 선수가 좋아졌습니다. 예, 다시. 예, 그래서 커제가 계속해서 뭔가 원성진한테는 끌려다니는 느낌, 이게 이제 굉장히 강하고요. 여기 나온 다음에 이제 이긴 다음에 이거 사석작전도 좋았어요. 이 방법도. 이 단수 치니까 결과적으로는 예, 실리로는 백이 많이 벌었죠. 그러니까 커제는 지금 실리가 너무 부족하니까 실리로 일단 벌겠다 이런 뜻이고, 대신에 여기가 좀 두터워졌고, 예, 요 상황에서는 5대5였는데 5대5까지 왔어요. 5대5까지 왔는데 여기를 한 방 날리고요. 원성진 선수가 이걸 젖힌 다음에 여기를 늘었는데 이 수가 아주 좋았어요. 이 승부호흡이 기가 막혔습니다. 여기를 둘 수가 없어요. 이건 끼워가지고 여기를 끼워서 단수 치면은 이게 있는 게 아니고요. 뭐 이어도 됩니다. 지금은. 이어도 이렇게 두면 죽었죠. 여기는 나갈 데가 없고 여기도 나갈 데가 없고 양쪽이 다 나갈 데가 없어서 다 잡히는 거니까, 예, 커제가 이거는 뭐 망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가른 다음에 이걸 넣은 수가 기가 막혔어요. 지금 원성진 선수가. 그래서 여기를 이었는데 이거 나간 다음에 지금 젖히고 이거 2단 젖혔는데 커제가 여기를 젖혔거든요. 이 젖히는 수가 무리수예요. 이거 지금 여기를 붙이는 수가 지금 성립이 되거든요. 지금 이거 붙이면은 굉장히 곤란합니다. 여기 양단수를 치는 거는 이거는 여기를 이렇게 요거 빈삼각 두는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끌어야 되잖아요. 그럼 이거 찝으면 이렇게 둬서 타협을 하는 거는 요 요석 두 점이 죽기 때문에 이었을 때 이거 두고 이게 늘면은 여기 중앙이 또 곤마기 때문에 이거는 커제가 무조건 던져야 되는 바둑이 되는 거고, 그럼 커제 입장에서는 이거 둘 때 찝으면 이어야 되는데 이거는 단수 치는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거 두고 여기를 이렇게 막아버리면 여기 지금 전체 사활이 지금 위험하기 때문에 이거는 잘못하면 다 죽는 수가 있죠. 이거 뭐 이렇게 막아버리면 여기가 지금 다 죽는 상황이 돼버리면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붙이면은 지금 커제가 대책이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원성진 선수는 지금 커제 거의 잡기 일보 직전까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예, 굉장히 잘 두고 있습니다. 처음에 포석을 잘 짠 게 이렇게 중반전에 지금 찬스가 온 거라고 봐야 되는데 이게 왜 가능하게 됐냐면 여기를 찌를 수가 없어요. 이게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게 2단 젖힌 수가 지금 안 되는 수를 뒀어요. 지금 커제가. 그래서 지금은 여기를 그 건너붙이면은 원성진 선수는 굉장히 지금 유리한 상황이 됐습니다. 예, 원성진 선수는 지금 커제한테 굉장히 잘 두고 있고요. 자, 박정환 선수 바둑을 박정환 선수가 많이 진행이 되는데, 예, 박정환 선수가 이제 여기를 뛰었을 때 이걸 끊었습니다. 예, 여기를 끄는 수가 이게 당장에 여기를 갖다가 잡는 게 안 보이니까 일단 여기서 흠집을 좀 만들겠다는 얘기죠. 어떻게 받을 건지 응수사진인데 단수치고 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단수치고 여기를 장문 씌웠어요. 이건 뭔 뜻이냐면 그냥 받기는 어렵다는 얘기죠. 이거는 여기를 만약에 지금은 살자고 하면 뚫고 나와야 되는데 이건 뚫고 나온 다음에 이렇게 끄는 다음에 여기 두면 이걸 둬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를 단수치고 이걸 나가면 여기 축관계가 있으니까 받아야 되잖아요. 그때 이거 두면 이게 넉점이 죽죠. 그러니까 이게 바꿔치기가 되는데 요 바꿔치기는 지금 흑이 할만하다고 본 것 같아요. 요쪽. 그리고 여기에 잘 안 죽습니다. 이렇게 날일자 가면. 여기 약간 귀에 맛이 있기 때문에 잘 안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지금 노리고 둔 거죠. 그래서 장문 씌웠는데 여기를 뚫지를 않았어요. 뚫지를 않고 날일자 둬서 타협을 했는데 이 두 점을 갖다 깔끔하게 잡아서는 여기 끊어가지고 일단 처리한 것은 박정환 선수가 나름대로 잘 된 그런 모습이고요. 자, 이거 붙인 다음에 여기서 수를 내려고 했는데 박정환 선수가 여기 날일자를 지켰어요. 이거는 여기를 이을 수는 없죠. 그럼 3-3 파여가지고 귀를 다 뺏기면 이거는 집으로 너무 많이 손해니까 요 날일자는 좋았고, 자, 이렇게 둬서 이제 호구 쳐가지고 이제 요 돌을 잡는 거하고 요 젖히는 거 맛보기라는 건데 이렇게 두면은 일단 끊을 수는 없어요. 끊으면은 단수 치고 뭐 이거 나가면은 이거는 대책이 없으니까 안 되는데 문제는 여기를 이렇게 뛰어나가면 흑이 이걸 젖혀서 이쪽에서 이렇게 다 이득을 보고 이렇게 뛰어버리면 백이 여기가 완전히 다 부서지는 거니까 이쪽 부순 거하고 여기 흑하고의 모양을 보면은 오히려 양딩신이 훨씬 더 손해를 많이 보는 거니까 양딩신이 이걸 늘어서 버텼습니다. 자, 패로 버텼는데 패를 하지 않았고요. 자, 단수 치니까 이제 패를 해결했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날일자 두면서 바둑은 여기서 5대5가 됐거든요. 예, 이 바둑은 여기서 조금 박정환 선수가 나쁠 뻔했는데 여기서 완전 만회하면서 5대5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위로 뒀는데 이때 이거는 여기 두면은 이렇게 둬가지고 최대한 이득을 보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막아버리면 여기가 철벽으로 다 막히는 거니까 이렇게 당할 수는 없잖아요.
반발했는데 이 반발이 좋았어요. 예, 박정환 선수가 여기서 잘 뒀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한 방 가니까 이쪽 넉점이 지금 위험해져서 이쪽에선 이득을 봤는데 여기서 손해를 많이 봐가지고 예, 박정환 선수가 약간 유리하게 됐고요. 이었는데 이거 치받고 여기 늘었습니다. 여기 한 칸 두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한 칸 뛰니까 요걸 당했는데 박정환 선수가 다 좋았는데 여기를 이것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를 하나 지키는 게 더 정수였습니다. 예, 요거를 두고 이거 맞아도 이거 젖히면 아무것도 아닌데 예, 요거 느는 걸 너무 좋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느니까 요거 한 방 가서 요 근거를 뺏기는 순간에 이게 지금 사활이 걸려있기 때문에 박정환 선수가 이거 는 거보다는 지키는 게 훨씬 더 좋았습니다. 예, 그래서 양딩신이 약간 좋아졌고요. 바둑이. 여기 들여다보고 이걸 눌렀는데 이거 하나 교환하고 요 날일자 가면서 지금 바둑은 양딩신 선수가 예, 한 집 정도 유리한 그런 바둑인데 예, 뭐 한 집 유리한 거니까 중반전에 뭐 이런 정도 상황이라면 사실 거의 아직까지는 승패가 결정나지 않은 그런 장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박정환 선수가 약간 불리한데 뭐 진짜 손톱만큼 불리한 거니까 예, 뭐 좀 더 지켜보는 그런 바둑이 돼야 될 것 같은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원성진 선수는 지금 카운터 펀치를 날리기 일보 직전이고, 예, 박정환 선수는 중반전에 약간 불리한 상황에서 지금 중반전에서 후반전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장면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